배터리가 37% 남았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배터리가 빨리 닳기 때문에 가다가 촬영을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까지는 저도 자주 만나는 지인이 한 분 계셨고 친구라고 생각했던 분도 한 분 계셨는데 지금은 코로나도 있지만 다른 이유 때문에 그분들을 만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 분은 등산을 같이 했던 분인데 그분이 술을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술을 자제를 못하는 거예요. 술을 마구 마시고 막 많이 마시고 정신이 혼미 한지 안 한지 모르지만 막 그게 언젠가는 술을 드시고 제 무릎을 발로 막 차시더라고요. 장난이 아니고 굉장히 고통이 느껴질 정도로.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Think twice, rethink, consider. 그래서 결정을 했습니다. 술 마시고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하고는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을 굳히고 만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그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유도 있었어요. 그분은 제가 관심이 없는 분야, 좋아하지 않는 분야에 대해서 카카오톡이라든가 뭐 이런 문자 메시지라든가 뭐 이런 밴드라든가 마구마구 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분이 올리는 것하고 올리는 것 중에서 그분 생각하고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어떤 것을 올리는지 대해서 제가 정보를 공유를 했더니 그분이 저한테 문자 메시지인가 카카오 답장을 보내시더라고요. 제가 보내는 자료를 보내지 말라고. 그리고 그분은 그분이 알려주고 싶은 것을 실체 없이 카톡이든 밴드든 문자 메시지든 보내시더라고요. 저는 소통을 중시하시는데 그분은 소통이 아니라 자신의 주장이나 의견, 자신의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일방적으로 전달하고 자신의 생각과 다른 사람들의 의견, 의사는 의견은 전혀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 그런 분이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술 마시면 폭력을 행사하고 평소에는 의사소통을 타인의 의견은 존중하지 않고 자신의 의견만 타인이 들어주길 바라는 그런 사람이라면 고독? 외롭더라도 만나지 않는 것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에게는 연락을 하지 않고 그분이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 SNS를 통해 연락을 취해와도 저는 반응을 안 보이고 있습니다. 반응을 안 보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다 싫다 반응을 보이면은 이게 그 액션, 리액션, 작용, 반작용 그런 것이 일어날 수 있어서 그냥 그 생각하지 않는 것, 반응하지 않는 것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한 명은 친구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어느 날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모티콘이라고 하나요? 제 의견에 동조하는 듯한, 동조한다고 생각하게끔 하는 그런 이모티콘을 보냈어요. 아, 그래서 저는 이 친구가 내가 그 표현하고자 하는 바를 이해했구나 했는데 얼마 있다가 문자 메시지가 왔는데 그 문자 메시지, 제가 보낸 문자 메시지에 적극적으로 동의한다는 그런 이모티콘하고는 전혀 아닌 그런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보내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나는 이 친구가 나의 의사를 존중해주는 그런, 내가 하는 말을 진지하게 들어주는 그런 친구라고 생각했었는데 제가 심사숙고해서 보낸 문자 메시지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흘려듣는다, 흘려들었다, 그런 생각이 드니까 아, 이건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분에게도 연락을 안 하는 것으로, 그리고 그분이 뭐 문자 메시지를 받아도 그냥 reply를 안 하는 것으로 갔습니다. 좋은 사람이 많으면 좋겠지만 나쁜 사람이 주위에 없는 것, 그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신독, 독야청청 그런 말도 있으니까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예, 인간은 사회적 동물인데 가끔씩 사회적이지 않은 사람도 있어야 그 사회적의 의미를 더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살다 보니까 좋은 사람도 있지만 나쁜 사람, 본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거짓말하는 사람도 많은 것 같고. 일단 임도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능경봉 1.1km, 대관령 휴게소 1.3km, 제방산 2.0km이네요.